God is good all the time. 며칠 동안 너무 더웠는데 어, 어제 어, 비를 내려주셔서 어, 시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말씀의 단비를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의 제목은 바리새인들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입니다. 요절 말씀 읽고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지켜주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죄인의 허물은 가려주시고 주님의 은혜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자신들의 모든 것을 걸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제자들은 그 시대의 다른 사람들, 특히 바리새인이나 헤롯과는 달리 영적인 소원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그들을 하나님 안에서 가족과 같이 여겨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제자들에게도 여전히 부족한 면이 많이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예수님의 기적과 가르침에도 깨달음이 없었습니다. 힘든 상황이 오면 부정적이 되었습니다. 여러모로 성장해야 할 필요가 있는 영적인 어린아이요, 영적 세계를 보지 못하는 맹인과 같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그들을 책망하시면서도 소망을 끊지 않으십니다. 반복하여 가르치심으로 그들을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이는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여전히 부족한 점을 보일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소망과 위로를 줍니다. 제일 장 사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 일 절에서 십 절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 이후 다시 칠병이어로 사천 명을 먹이신 기적이 나옵니다. 오병이어 사건과 매우 유사하여 어떤 이들은 똑같은 사건을 다시 기록한 것이 아니냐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기적을 베푸신 곳은 이방 지역인 데가볼리였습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은 유대인만이 아닌 온 세상의 구주가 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또한 똑같은 사건을 반복하심으로 제자들의 믿음을 반복하여 도와주셨습니다. 상황은 바뀌어도 예수님의 능력은 조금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기적은 칠 장에서 기먹고 말 더듬은 사람을 고치신 후에 있었던 것입니다. 무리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목자의 냄새를 맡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위하여 이박 삼일간의 수양의 천국잔치를 베푸셨습니다. 무리들은 영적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삼 일간 있으면서 가져온 도시락을 다 까먹었습니다. 먹을 것이 떨어졌습니다. 집으로 가는 중에 배고픔에 시달리며 받은 은혜를 다 까먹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먼 곳에서 온 사람들에게는 더욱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들의 문제를 아시고 해결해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여기서 불쌍히 여긴다는 것은 원어적인, 원어적으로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애간장이 끊어질 것 같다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이것이 바로 인생들을 지극히 사랑하셔서 당신의 몸까지 버리게, 버리셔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실 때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먹이셨습니다. 앞에서 예수님은 마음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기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마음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바리새인과 헤롯에게는 이런 마음이 없었습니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이라는 말씀을 통해 무리들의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해 줘야 할 문제로 여기시는 예수님의 책임감을 엿보게 됩니다. 부모는 어린 자식들에게 스스로 굶주림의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린 자식들을 먹일 책임이 자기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부모님처럼 무리들을 먹이시고자 하는 책임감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영적으로 방황하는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육의 양식의 문제도 관심을 가지고 도와주십니다. 우리의 물질 문제, 건강 문제, 진로 문제 등을 다 아시고 도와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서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제자들도 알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물을, 무리를 먹이실 때 함께 참여시킴으로 그들도 양무리들의 목자로 자라나기 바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이 어떠하였습니까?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나이까? 제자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들은 광야라는 현실의 어려움에 마음이 꽉 막혀 있었습니다. 마트는커녕 편의점 하나 없는 허허벌판에서 어떻게 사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의 음식을 구할 수 있다는 말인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들의 생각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오병이어 사건의 체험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상황은 빈들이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지고 나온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이 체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부정적이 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이번에도 우리들을 아주 배부르게 먹이시려나 보네. 야, 우리에게 있는 떡 몇 개라도 찾아서 예수님께 갖다 드려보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광야라는 어려운 상황이 더 크게 보였습니다. 아직 믿음이 부족하였습니다. 그들은 상황과 문제만 보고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의 모습에도 여전히 소망을 가지고 오병이어 때처럼 반복하여 도와주십니다. 예수님은 깨달음이 없는 제자들을 사역에 참여케 하시며 끝까지 도와주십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은 믿음을 가진 목자가 되기로 되도록 키워주십니다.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제자들이 순종하여 찾아보니 떡이 일곱 개가 있었습니다. 오병이어 때보다 두 개나 더 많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지고 나온 일곱 개의 떡과 두 마리의 생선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축사란 감사의 기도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적다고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축복하셨습니다. 축복하신 뒤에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비록 적지만 제자들이 믿음으로 가지고 나온 것, 바로 그것으로 먹이셨습니다. 먹이시되 배불리 먹이시고 남은 곳이 일곱 광주리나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부족한 데서 가운데서 작은 것을 드린 데서 시작됩니다. 임마태 선교사님은 몽골에 나아가고자 할 때 그곳은 광야와 같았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칠십 년 동안 공산주의 국가로 복음의 항무지였습니다. 몽골은 지금 세 시간이면 가지만 당시 선교사님이 나아갈 때는 홍콩과 베이징을 경유해 육 일 만에 도착했다고 하셨습니다.
몽골어 성경도 없었습니다. 반면에 선교사님은 성경 공부한 지도 몇 년 안 되고 메시지도 전해본 적이 몇 번 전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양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성경을 몽골어로 번역하고자 성경과 언어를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매년 열 명에서 삼십여 명의 제자들이 자라났습니다. 목자 생활을 위하여 익힌 언어 실력 덕분에 통역과 번역을 하며 물질 자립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몽골에 찾아오는 한국의 대통령, 국회의장, 헌법재판소장, 장관, 국회의원 등 최고위급 사람들의 통역으로 쓰임받게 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 우리에게 있는 작은 것을 드릴 때 주님께서 풍성하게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는 먼 곳에서 수고하다가 오신 선교사님들을 환영하고 섬길 수 있습니다. 복음 역사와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우리의 작은 것을 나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없는 것을 가져오라 하지 않으십니다. 있는 것을 찾아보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는 기도의 떡, 부담 없이 잘 놀아주는 떡, 잘 들어주는 떡, 음악과 연극의 떡, 필요한 곳에 드릴 수 있는 작은 물질의 떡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을 찾아서 드릴 때 주님께서 이를 받으시고 축사하사 넘치게 축복해 주십니다. 이 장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예수님은 사천 명을 배불리 먹이신 후 그들을 흩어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이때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힐난하며 예수님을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였습니다. 여기서 힐난은 표준 새번역에 시비를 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험은 원어적 의미가 유혹하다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삼 절에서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그 시험과 같은 단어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배울 마음이 없었습니다. 어찌하든지 트집을 잡아서 무너뜨리고자 했습니다. 그들의 이런 마음은 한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을 때 오히려 마음이 완악해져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모욕하는 데서 잘 드러났습니다. 이런 그들을 보시고 예수님은 마음속 깊이 탄식하시며 이 세대에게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 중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떡을 챙겨오는 것을 잊었습니다. 배에 떡 한 개밖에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부족한 떡에 온 마음이 쏠렸습니다. 오늘은 굶겠구나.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십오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여기서 누룩은 좋지 못한 영향력을 말합니다. 누룩은 조금만 넣어도 밀가루 전체를 부풀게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헤롯은 당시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바리새인과 헤롯을 대체하여 그 세대를 섬길 영적인 지도자로 키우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바리새인과 헤롯의 나쁜 영향력을 받지 않도록 경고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무엇입니까? 형식주의와 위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들을 열심히 하였습니다. 장로들의 전통인 정결의식을 지키고자 열심히 손을 씻었습니다. 헌금과 금식과 기도를 열심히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살피지 못했습니다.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을 의식하기보다 사람들을 더욱 의식하였습니다. 마음에 더러운 것이 가득하여도 형식과 전통을 잘 지키는 자신들이 다른 사람보다 의롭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자신들의 의와 전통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막혀 예수님께 나아올 수 없었습니다. 우리도 사람들에게 보이는 형식이나 교회에서의 일들은 아무래도 좀 긴장해서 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곳에서는 마음의 긴장이 좀 풀리고 본성대로 살기 쉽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아십니다. 다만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의롭다고 여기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바리새인들을 경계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한 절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헤롯의 누룩은 육신주의와 물질주의 같은 세속주의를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헤롯은 왕위에 앉아 온갖 정욕적인 일을 하였습니다. 춤을 춘 헤로디아의 딸에게 내 나라의 반이라도 주겠노라고 말하며 자신의 권세와 재산을 자랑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헤롯과 같은 자들을 비판합니다. 그러나 비판하면서 그런 사람들을 따라하기 쉬운 것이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자 하지만 세상은 정욕적이고 물질적입니다. 티비를 켜도 인터넷을 켜도 정욕적인 것, 먹는 것, 노는 것, 돈 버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깨어있지 않으면 이런 세상의 유혹이 슬며시 들어오기 쉽습니다. 그러다 보면 믿음으로 사는 것, 주와 복음을 위하여 사는 것이 부담스러워지기 쉽습니다. 이런 세속적인 누룩의 영향이 강한 개인이나 공동체는 영적으로 병들게 됩니다. 우리는 보는 것에 따라 영향을 쉽게 받게 됩니다. 정욕적이고 물진 세상을 바라다 보면 세속의 영향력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자라나기 쉽습니다. 반면에 영적인 것을 가까이 하면 내면에 영적인 영향력이 자라납니다. 영적인 소원이 생기고 영적인으로 생각이 잘 돌아갑니다. 어떤 분은 신앙 위인들에 대한 책이나 영상을 보고 감동을 받습니다. 신앙 위인들을 본받으려는 영적인 소원이 생깁니다. 제자들이 처음 예수님을 따를 때는 순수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배우고자 하는 순수한 의도를 가지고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 덕분에 무리들에게 대접도 받고 존경도 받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세상적인 욕심이 틈탈 수 있었습니다. 구 장 삼십사 절을 보면 제자들 간에 누가 크냐 쟁론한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세속적인 영향력이 깊이 침투한 고린도 교회를 향해 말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십육 절을 보십시오. 제자들은 누룩이라는 말을 듣고 서로 수군거리며, 야, 우리에게 떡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화가 나셨나 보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누룩의 영적인 의미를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떡이 없는 문제로 걱정과 염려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그들을 심하게 책망하셨습니다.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영적인 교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전혀 깨달음을 받지 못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염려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였습니다. 제자들의 문제는 떡 한 개밖에 없다는 현실이 아니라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도 깨달음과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답답한 제자들의 모습이지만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우리도 힘든 상황에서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였을 때 주신 은혜들이 있습니다. 체험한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를 잃지 않고 기억할 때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이 생기고 기도하며 도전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천 명과 사천 명을 먹이신 일을 생각할 때 우리는 먹고 마시고 입고 사는 문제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는 자들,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조지 뮬러는 고아들을 보호하고 성경적인 가르침으로 키우고자 고아원을 설립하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기도하면 공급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폭우가 쏟아지던 어느 날 아침 고아원에는 먹을 수 있는 것이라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사백 명의 고아들과 함께 빈 식탁에 둘러앉아 조지 뮬러는 손을 맞잡고 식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의 기도가 끝났을 때 한 대의 마차가 고아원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 마차에는 아침에 막 구운 빵과 신선한 우유가 가득했습니다. 인근 공장에서 종업원들을 위한 야유회 쓰기 위해 주문했지만 폭우가 쏟아져서 취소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고아들에게 주기 위하여 가지고 온 것이었습니다. 조지 뮬러는 이런 기도의 체험을 수도 없이 하며 많은 고아들을 돌보았습니다.
그런데 조지 뮬러도 처음부터 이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을까요? 태어날 때부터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을까요? 청소년 시절에는 교회에 다니면서도 아버지와 호주머니에, 아, 아버지의 호주머니에 돈을 훔치던 좀도둑이자 술과 도박에 빠져 지내던 불량 청소년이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나는 기독교이면서도 왜 이런 못된 일만 저질러대고 있을까 하며 괴로워했다고 하였습니다. 한 목사님이 이런 그에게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나쁜 버릇이란 하루아침에 고칠 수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한번 당신의 자녀로 삼은 사람을 절대로 버리는 법이 없어요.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꾸준히 죄와 싸워요. 이 말은 그에게 큰 소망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소망을 마음으로 영접한 어린 조지 뮬러는 나쁜 행동을 하나씩 고치고자 애쓰게 되었습니다. 그 후 할레대학교에 신학생으로 입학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머리로만 알고 마음으로는 잘 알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때 경건주의 모임에 참석하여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삼 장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한 사건을 통해 영적으로 둔한 제자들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맹인을 고치실 때에 두 단계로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여러 사람을 말씀만으로 고치셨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도 말씀만으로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독특한 방법으로 고쳐주십니다. 먼저 눈에 침을 뱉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안수하셨습니다. 침을 사용하는 것은 비위생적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고대의 사람들이 사용하던 치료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믿음도 작고 앞도 볼 수 없는 그에게 예수님께 돕고, 예수님께서 돕고 있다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그 후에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맹인이 대답했습니다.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사람들이 나무처럼 보일 정도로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이에 다시 그 눈에 안수하셨습니다. 그러자 맹인이 주목하여 보더니 나와서 모든 것을 밝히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수하시고 또 안수하시자 점점 눈이 열려 밝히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쳐주신 데에는 영적인 뜻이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영적 성장에 대한 소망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맹인의 시력은 제자들의 영적인 상태를 비유적으로 보여줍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지만 한 번에 예수님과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비밀 등 영적인 세계에 대하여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이나 무리들과는 달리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따랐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영적으로 부족합니다. 맹인이 처음 안수받고 사람을 나무처럼 알아보듯 흐릿하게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앞에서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어린 제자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소망을 두고 단계적으로 도와주셨습니다. 나중에는 성령이 충만하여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영적인 소원을 가지고 말씀을 공부하지만 말씀 공부 몇 번으로 영적인 세계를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조금씩 점점 더 밝게 보는 수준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도우시듯 계속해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성장이 더딘 것을 보고 조급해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하면 됩니다. 시편 기자는 백십구 편 십팔 절에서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에 기초한 자기의에 사로잡혀 예수님과 복음에 대하여 전혀 깨닫지 못하고 성도들을 핍박하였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셨을 때에 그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고 예수님과 그 안에 있는 복음의 세계에 대하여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이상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영육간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것과 영적으로 깨달음이 부족한 자들도 결코 소망을 끊지 않고 단계적으로 도우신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제가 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세속적인 가치관을 경계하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를 통해 내가 성장하고 영육간의 사람을 돕는 목자의 삶, 사명인의 삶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하신 주님, 저희의 영육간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한 저희에게 소망을 두고 키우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삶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